홈코너 팀 골드 김승용, 팀헐크 이준용 출전.
이준용 화이팅! 화이팅! 형님 따라갈 때 조심하세요. 따라갈 때 따라갈 때 조심하세요.
다음 출전 대기 선수 칠십오 킬로그램 홍코너 테크니컬 남경호, 청코너 드래곤짐 이동진 출전 대기.
그렇죠. 조금씩 원 돌면서 좋아 형님. 따라갈 때 치고 들어옵니다. 왼손 살짝 내려놓고 바로 준비해놓으세요. 그렇죠. 일어나서 계속. 형님 지금 좋아요. 좋아요. 일 분 삼십 초. 일 분 반. 네, 네, 사이드 모션. 오른발 앞꿈치로, 앞꿈치로, 오른발 앞꿈치로. 가볍게, 가볍게. 팔 주지 마시고 형님, 팔 주지 마세요. 머리 쳐다봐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쳐다보세요. 오른쪽 쳐다봐.
그렇죠. 형님 오른발 너무 내지 마세요.
오른발 너무 내지 마시고.
오게 하세요. 형님 너무 다가가지 말고 조금씩 모션 주고.
모션.
그렇죠.
위아래 위아래. 그렇죠.
형님 살짝 왼쪽으로 따라가세요.
나이스.
다리 조심하고 일어날 때 조심하고 일어날 때.
지금 움직임 좋아요, 승용 씨. 침착해야 돼요.
형님 살짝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씩 왼쪽으로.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방향 좌우로 바꾸세요. 방향 좌우로 조금씩. 그렇죠. 한쪽으로만 가지 말고.
다음 출전 대기 선수 홍코너 테크니컬 남경호, 청코너 드래곤짐 이동진 출전 대기.
우리 서준이 할 때 좀 찍어줘요. 우리 서준이 하나 남은 서준이. 아, 슬프다.
멋있는 것만 수천 장을 찍어놔.
무조건 다 화이팅 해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김승용 화이팅!
화이팅!
형님 마음대로 하세요, 형님. 형님 마음대로 하세요. 이제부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하고 싶은 거 다 해!
보이는 대로 하세요. 형님 이제 보이는 대로. 재지 마세요. 그렇죠. 재지 말고 하세요. 재지 말고.
그렇지, 또 해!
재지 말고 머리 바꿔. 머리 바꿔가야지. 머리 바꿔. 이렇게! 머리 바꿔. 돌아야죠. 계속 발목 당기고. 그렇지. 누르고. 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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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 머리 바꿔 보세요. 머리 바꿔. 발목 당기고. 오른손 빼야지. 오른손 빼야지. 승용 씨, 제압해야 돼, 제압. 천천히, 천천히. 또 해요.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어, 잘 들어가요, 잘 대로. 좋아요, 좋아. 그렇지.
승용 씨 허리로 태클 들어가. 허리로 태클 들어. 머리 들어. 머리 왼쪽으로 빼요. 머리 왼쪽으로 빼라고.
준용아 어깨 좋아. 준용아 고개, 고개 위치, 고개 위치. 준용아 고개 위치.
그렇지. 허리 잡아. 아.
어디 보고 가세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오십 초, 오십 초. 승용 씨 한 번만 더 들어가 봐요. 만들어봐요, 천천히. 엉켜붙지 말고 스텝 살려, 스텝 살려, 스텝 살려. 준용아 십오 초. 한번 시도해볼까요, 승용 씨? 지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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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십 초. 아니 온다, 들어가야 돼. 공격 한번 해요, 그냥.
멋있다.
그렇지! 나이스! 옆에! 그렇지, good, good. 물러나, 물러나.
칠십오 킬로그램 홍코너 테크니컬 남경.